월요일 밤이다. 나는 이 낯선 나라에서 외롭게 혼자 걷고 있다. 오늘은 집중이 잘 안 됐다. 머리가 아프고 내가 여기 온 목적을 잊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도 들었다.
Én is azt gondolom, mert már látom, nagyon sokszor
이 아름다운 밤에 나는 혼자 이렇게 걷고 있다.
És akkor most hívják.
과연 나는 버틸 수 있을까? 하는 걱정도 든다. 이 시간에 나는 혼자 터벅터벅 걷고 있다. 이 사람도 나처럼 혼자 앉아 쓸쓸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.